사조영웅전 오 화입니다. 테무친의 넷째 아들 툴루이는 육각형 장수 그 자체. 그런 툴루이가 구원군까지 끌고 왔으니 아군인가? 아니라고. 테무친도 이에 동조하여 언덕 아래로 돌진해왔고 꽁무니 잡힐까 무서워 그 누구보다 빠르게 후퇴하고 마는 상쿤이었습니다. 완안 홍렬 역시 제기 절호의 기회를 놓쳤도다. 재밌는 건 상쿤은 수만 병사였고 툴루이의 구원병은 고작 수천 병사였다는 것이죠. 이는 테무친의 존재 자체가 수만의 병사를 상회하는 장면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지로 돌아온 테무친은 즉시 반란군을 쓸어버릴 작정이었습니다. 하여 태연히 말하길 상쿤의 아들을 당장 풀어주라 했고, 심지어 예정대로 화쟁을 이 상쿤에게 시집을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이리 되자 입꼬리 개수 상쿤 아들은 목숨도 부지했고 이쁜 화쟁도 얻었으니 쪼르륵 집으로 돌아가 아뢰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왔어요. 놀라지 마세요. 화쟁도 데리고 왔다고요. 테무친이 우리한테 바짝 쫄아서요. 글쎄 사과도 하겠대요. 장하다 내 아들. 물론 자무카가 끝까지 의심을 하고 있었지만 테무친이 보내온 혼수들과 수레는 아무 이상이 없었고 이내 모두가 즐거운 연회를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마셔, 마시라고. 테무친도 별거 없군 그래. 모두가 취기가 오른 그때 테무친의 전군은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상쿤 진영에 무혈 입성하였고 곽정도 이를 알고 내부에서 동조하게 되자 벙찔 수밖에 없었던 머저리 상쿤 부자였습니다. 즉시 전투가 벌어졌지만 너무나 일방적이었고 철별 제베는 지능 낮은 순서로 저승열차에 탑승시켜주고 있었는데 누구보다 제일 먼저 상쿤이 올라타 버렸습니다. 테무친의 안다 자무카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원작에서는 자무카의 피를 흘리지 않게 보내주었다 하였습니다. 마대자루에 말아 그 위를 말들이 달렸다고 하니 어떻게 죽던 결국 역모가 실패한 순간은 같은 거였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테무친은 거침없이 몽골 부족을 통일해갔고 얼마 되지 않아 몽골 최초로 모든 부족을 통일한 대칸이 되었으니 테무친은 이때부터 징기스칸이라 불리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에 공이 컸던 곽정에게는 천부장의 직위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스페셜한 상이 하나 더 있었으니 남다른 구멍을 가지고 있는 콧구멍 화쟁을 곽정에게 하사하였습니다.
하여 이때부터 곽정은 징기스칸의 사위이자 금도 부마가 되었습니다. 곽정 오빠, 내 콧바람 기대해. 이때 곽정 엄마 이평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원으로 돌아가 부친의 원수를 갚고 혼인을 해야 한다고요. 음. 다행히 맘씨도 좋은 화쟁이 이에 응낙하였고 강남육계도 덩달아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즉시 곽정과 여섯 사부들은 중원으로 향했습니다. 화쟁은 곽정이 무사히 돌아올 거라 굳게 믿고 있었지만 여자의 촉이었을까요? 재차 약속을 다짐받아야 했던 것은 우리의 곽정이 중원에서 원수만 갚았던 게 아니었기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화쟁, 사요나라. 중원에 와보니 별천지였습니다. 강남 육계명으로 이제부터 곽정 혼자 다니기로 하자 제가 처음 나이트에 갔을 때처럼 들떠버린 곽정. 이윽고 사건이 하나 발생하였으니 만두 하나를 훔쳐서 도망질 치는 한 사람이 있었고 곽정을 사이에 두고 팽팽한 추격전까지 벌어지자 에이, 다 큰 사람들끼리 왜 그러실까? 무슨 일이니? 이 왕만두 때문이니? 왕만두는 저 역시 못 참긴 했습니다. 만두값을 내가 낼게요. 얼만데요? 공짜 만두를 얻게 되자 곽정을 호구로 보기 시작했는지 나 배고파요 라고 하더니 곽정을 최고급 요리집으로 데려가는 거였습니다. 행색이 걸뱅이 같아 내쫓길 뻔도 했지만 당당히 사 먹으러 왔다고 하고는 곽정에게 돈은 있지? 물었습니다. 이쯤 되면 요리집과 이 거지가 한편이 아닌가 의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다단계 최하단에 위치한 곽정은 이 친구가 시키는 대로 달라 하였고 이 거지는 이때부터 탕수육, 난자완스, 팔보채, 심지어 깐풍기까지 시키는 대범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끝이 아니었습니다. 치킨에 피자, 족발, 보쌈도 추가해버렸죠. 사단은 이미 벌어졌고 곽정은 그저 놀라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범죄도시의 한 장면 마냥
졸았지? 오빠야, 어디서 굴러먹다
아니야, 넌 내 첫 번째 친구야. 네가 좋다면 나도 좋은걸? 이런 곽정에게 거지는 호기심과 호감마저 들기 시작했습니다. 헌데 기껏 사준 고기 몇 점 먹더니 한다는 소리가 치, 별거 없네. 요리가 형편없어. 하여 화제를 빠르게 바꿔야겠다 싶어 곽정은 형제, 난 몽골에서 왔어. 거지가 자신도 몽골에 한번 가고 싶다고 하자 근데 몽골은 많이 추운데. 맞다, 이건 대감께서 주신 모피거든? 이거 입도록 해. 분명 덜 추울 거야. 그리고 이거 받아. 금 열량이야. 이거 형제한테 다 줄게.
어? 내 이름도 모르면서 왜 그래? 아, 이름도 안 물어봤었네. 난 그냥 처음 사귄 친구라. 난 곽정이라고 해. 형제 이름은 어떻게 돼? 난 황씨고 이름은 용이야. 이것이 곽정과 황용의 운명적인 첫 만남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곽정은 빈털터리가 된 채로 숙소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타난 괴인들, 바로 몽골에서 곽정에게 두들겨 맞은 황아사기였습니다. 그리고 황아사기의 사숙인 후통에마저 나타났으니 이렇게 사조영전 오화가 끝났습니다.